안녕하세요. 달빛따라 유진쌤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비스킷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책은 청소년 친구들에게 추천을 하고요. 이 책은 제일 회 위즈덤 하우스 어, 판타지 부분, 청소년 부분에서 대상을 수상한 작품으로 아마 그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책에 선생님은 이 책의 어떤 그 제목과 표지에 이 주인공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굉장히 호기심이 일어서 책을 읽게 되었는데요. 음, 여기 이 이어폰을 딱 끼고 눈매가 매서운 이 친구가 어, 성재성이라는 이 책의 주인공, 고등학교 일 학년 친구입니다. 어, 재성이는 요 이어폰을 끼고 있는 거에서 조금 착안을 할 수 있는데요. 굉장히 예민한 신경이 발달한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청각이 유난히 예민해가지고 소리를 굉장히 잘 듣는 친구예요. 그리고 이 능력을 바탕으로 어, 타고난 건지 음, 자기가 찾아낸 건지 모르겠지만 어, 존재감이 없는 사람들을 잘 이제 캐치해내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성이가 만들어낸 이 용어가 바로 비스킷이라는 용어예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나뉩니다. 일 단계는 이제 사람들 눈에는 다 보여요. 하지만 어, 쟤가 여기 있었어? 어? 이렇게 말할 정도로 존재감이 없는 상태를 일 단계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단계는 이제 열 명 중에 다섯 명은 보이지 않는 상태로 조금 위험한 단계인 거죠. 말 그대로 이제 정말 자존감이 추락해서 자기 존재에 대해서 어, 약간 왔다 갔다 하는 친구인 거예요. 그리고 삼 단계는 아예 존재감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재성의 말에 따르면 진짜 사라지기 직전의 상태인 거예요. 굉장히 심각한 상태인 거죠. 그래서 재성이는 삼 단계의 친구는 단 한 번밖에 본 적이 없다고 여기에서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한 명이 바로 지금 재성이의 절친이 된 효진이라는 친구입니다. 재성이에게는 삼총사 친구들이 있습니다. 효진이와 덕한이라는 친구인데요. 아까 방금 얘기했던 삼 단계 효진이. 그러니까 효진이는 어렸을 때 이제 어머니를 이제 사고를 잃고 아버지랑 이제 둘이 있는데 엄마의 잃은 충격에 너무 이제 아이가 휘청거리던 시기였던 거죠. 어린 다섯 살 그 나이에 재성이가 효진이를 발견을 하는 거예요. 걔한테 효진이가 공격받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삼 단계 정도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 재성이도 못 찾을 뻔했는데 걔가 이제 뭔가 이렇게 계속 노려보고 있는 그 사실을 캐치해가지고 효진이를 잡아채서 이제 도망을 가면 가는데 이제 재성이가 효진이 손을 잡는 순간 이제 효진이의 모습이 나타난 거죠. 자, 그렇게 달려가던 와중에 덕한이를 마주하게 되고 그 셋은 이제 그때부터 인연이 되어서 같은 어린이집을 다니면서 여태까지 이제 우정을 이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셋은 비스킷의 존재를 압니다. 그리고 이들 나름대로 아지트를 만들어가지고 어, 재성이가 비스킷을 발견을 했을 때 이제 이들을, 이 비스킷을 어떻게 우리가 도와줘야 할 것인지 이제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비스킷을 구하는 삼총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효진이는 굉장히 막 활달하고 말도 막 세게 하고 이런 친구이고, 덕환이는 굉장히 이제 침착하고, 음, 그 상황에서 이 셋 중에서 가장 어, 똑똑하고 브레인으로서 이 사태를 어떻게 해결할지 이렇게 잘 이야기를 하는 친구이고, 이제 재성이는 이제 그 가운데 비스킷을 이제 잘 찾아내는 인물인 거죠. 자, 이렇게 이야기가 기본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중요한 사건이 나타나는데요. 그 중요한 사건이 나타나기 이전에 이제 재성이가 어떻게 비스킷을 어, 인지하게 되고 그 비스킷들한테 어떤 도움을 주게 되는 이제 그런 이야기가 한 두 개, 작은 이야기가 두 개 정도 나오는데, 그 중에 이제 한 명이 이제 도주라는 아이고, 그 다음 조제라는 아이예요. 도주는 재성이가 다니는 학원에서 어, 발견, 재성이가 발견해가지고 도움을 주는 인물이고, 조제는 우연히 이 도주를 도와줬다가 그 반대 세력, 그 도주를 괴롭혔던 친구들에게 어, 재성이가 자기가 한 짓을 들키게 되면서 도망가다가 이렇게 우연히 만나게 된 어, 친구인데요. 알고 보니까 조제는 자신의 위층에 살고 있는 친구였던 거예요. 어, 그럼 이제 재성이 위층에 살고 있는 이 집은 어떤 집이냐. 이사를 왔는데 가뜩이나 이제 굉장히 재성이가 귀가 예민하잖아요. 근데 이제 위에서 엄청나게 뛰어다니고 또 밤에는 막 노래를 부르면서 재성이를 굉장히 힘들게 하는 이웃입니다. 그래서 몇 번이나 위층에 찾아가서 이제 대치를 하지만 그 집의 엄마가 너무 완고한 거죠. 그리고 되려 이제 약간 배째라 식인 거예요. 자, 그런 가운데 이 조제는 그 뛰는 막둥이와 노래 부르는 언니 사이에 낀 둘째였어요. 보통 이제 둘째들이 엄마의 관심에서 조금 이제 소홀해지기 마련인데, 어, 조제가 딱 그런 친구였던 거죠. 그러면 이제 그 큰 사건이 무엇인고 하면, 재성이는 사실 어, 이런 재성이의 예민함, 그리고 뭔가 보인다 라고 얘기하는 이런 것들이 엄마 아빠 눈에는 사실 정말 허무맹랑한 이야기인 거예요. 정말 터무니없는 소리인 거죠. 그리고 재성이의 부모님은 사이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제 아버지는 막무가내로 얘를 무조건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치료센터, 어떻게 보면 정신과 치료, 정신병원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 재성이를 입원을 시키는 거예요. 여름방학 때 입원을 했다가 지금 이제 나온 상태거든요. 그러다가 재성이가 계속 이 윗집 아줌마랑 계속 대치를 하는 상황 속에서 어떤 사, 이제 크게 또 막 사건이 벌어지게 되고, 아빠가 이제 참지 못하고 재성이랑 대판 싸우고는 재성이를 이제 이모네 집에 보냅니다. 이제 이모는 빌라에 살고 있는데요. 이모네 집에 갔다가 무슨 소리를 듣는 거예요. 배고파 이런 소리를 듣는 거예요. 당연히 이모 집에서 나는 소리는 아니죠. 이모는 혼자 살고 있으니까요. 가만, 아무리 생각해도 재성이는 이제 윗집에서 들리는 소리인 것 같아가지고 이모한테 부탁을 해서 윗집에 갔더니 그냥 웬 아저씨만 나오면서 우리 집에 애는 없다. 어, 뭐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이런 식으로 되면서 이제 재성이는 아니야, 분명히 뭔가 있는 것처럼 해서 그 집을 막 한번 봐도 되냐는 식으로 해가지고 들어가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자, 여기에는 이제 비스켓 삼 단계가 살고 있었던 거죠. 자, 이 비스켓 삼 단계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 전혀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존재예요. 아동학대를 당하고 있는 친구가 여기에 이제 존재하고 있는 거죠. 재성이는 이제 심증은 백 퍼센트 자신의 어떤 그간 경험을 통해서 이제 심증은 백 퍼센트 확실한데 물증이 없는 이 사건을 파헤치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중반부부터 이제 이 이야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이 아이를 구해내야 될 것인가. 당연히 재성이 혼자서는 불가한 일이고, 왜냐하면 나중에 경찰을 동원해서까지 그 집을 가보는데 거기에서 그 삼 단계인 그 비스켓이 자기의 존재를 전혀 드러내지 않는 거예요. 이 친구, 이 아이는 이미 이 아빠라는 사람으로부터 너무 학대를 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의 존재를 이제 상실한 거죠. 도움의 사인도 알아채지 못하고 그냥 자기를 숨기고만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경찰까지 대동해서 갔는데 그 집에 아무도 없다는 걸 알려지게 되니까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아빠는 이 사실을 알게 되고 재성이를 다시 병원에 입원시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심 인물인 경이 재성이가 지금 병원에 가 있는 상태에서 나머지 친구들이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재성이가 또 여기에서 탈출을 하는 또 그런 이야기도 같이 그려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이야기들이 너무 약간 진짜 판타지처럼 느껴지지만 판타지 장르잖아요. 어, 여기 이제 병원에서는 또 청소하시는 그 여사님의 도움과 그리고 또 간호사, 어, 선생님의 도움으로 또 이제 탈출을 감행하게 되고, 그런 가운데 재성이는 또 이제 이들로부터 또 배우는 게 있죠. 그런 어떤 재성이의 용기, 그리고 이제 주변 사람들의 도움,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요 삼총사들이 이제 자신의 몸을 날리면서까지, 특히 효진이가 이제 자신의 몸을 날리면서까지 어, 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데, 왜냐면 이제 효진이 자신이 삼 단계였으니까 효진이는 정말 막대한 어떤 책임감을 느끼는 거예요, 이 일에 대해서. 물론 비스켓은 구해집니다. 근데 이제 그 구해지기까지의, 어, 이 박진감 넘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직접 읽으면서, 어, 알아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프롤로그에서 간단하게, 예, 재성이가 처음에 이야기를 소개를 해요. 이 사건에 대해서. 그 부분의, 어, 선생님의 설명을, 어, 미리 좀 듣고 읽으면 아, 이 사건이 바로 그것이구나 하고 책에 좀 더 빨리 몰입할 수 있는 선생님 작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책 전체 내용 자체가 우리 현실과 그리고 또 청소년기의 어떤 그런 혼란스러운 자신의 존재에 대한 부정, 그런 것들을 잘 담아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비스킷 일, 이, 삼 단계라는 거 자체가 자기 존재에 대한, 어, 어떤 확신이 없고, 어, 믿음이 불분명한 그런 가운데 주변에 어떤 괴롭힘까지 있다면 정말 바스러질 수 있는 그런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비스킷이라는 게 겉으로 봤을 땐 되게 단단해 보이지만 약간의 어떤 충격으로 바삭하고 부서지는 상태인 거잖아요. 정말 약간 탁월하게 잘 소재를 잡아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쩌면 어, 청소년이라는 시기 자체가 모든 것이 너무 불안정하고 친구들 사이에서 너무 쉽게 흔들리고 나의 존재에 대해서 정말 명확하게 규정 지을 수 없는 어, 불안한 그런 심리, 그런 친구들의 상태를 이 비스킷이라는 존재를 가지고 옴으로써 어, 잘 버무려내서 이야기를 만들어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런 책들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공감하고 또 위로도 받고 또 새로운 재미도 알아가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진쌤 책책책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